네, 제가 한 지난주 정도에나 이렇게 장미 에어 레이어링 취목이라고도 하죠. 이것을 이제 학생들과 함께 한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지금 이제 한 2주 정도 지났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위쪽에 가지들이 죽지 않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게 성공적으로 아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공룡 알처럼 생겼죠. 네, 지금 여기에 이제 안쪽에 습기를 유지해 줄 수 있는 재료들, 이끼 같은 거 아니면 이제 다른 흙 같은 것을 이렇게 채워줘도 되겠죠. 이제 그게 채워져 있고, 이제 지금 껍질을 이 중간 부분을 많이 벗겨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딱 씌워주고, 그리고 이제 습기가 마르지 않도록 이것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2주 정도 지났으면 이게 만약에 이제 물기가 저 위쪽으로 서로 이렇게 오가지 않는다면은, 물이 이제 위로 오가지 않는다면은 그러면 이미 이제 말라 죽었겠죠. 그런데 이제 전혀 그런 기색이 없고 전체적으로 지금은 다 한 열댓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모두 다 살아 있어요. 이제 이거 이제 보면서 이게 속도는 안 나고 이게 좀 시간은 걸리지만은 이게 이제 식물들을 어려운 애들을 번식하는데 상당히 좋은 방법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 경우도 지금 이 위쪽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껍질을 많이 벗겨놨기 때문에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 큰 식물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이처럼 이제 이거는 이제 장미니까는 그냥 삽목하면 되는데 왜 좀 저렇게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장미를 하더라도 한 3년 정도 키운 정도 크기를 갖다 내가 얻어내려고 한다 라고 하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큰 가지에 저걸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얻어내면은 그러면은 이제 시간을 적어도 3, 4년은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장이 굉장히 느린 식물의 경우, 아니면은 이제 얻어내기 힘든 그 위치에 있는 그런 식물을 내가 이제 특정한 모양을 내가 꼭 저것을 가지고 내려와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은 이런 에어 레이어링 방법이 생각보다는 상당히 초보자들에게 식물을 죽이지 않고 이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식물을 번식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또 하나 이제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 이제 좀 자신이 없으면은 이제 가지가 이제 길게 뻗어 나오면 이것을 휘어 가지고 땅에 묻어버려요. 그리고 이제 땅에 묻고 이제 한쪽은 이제 또 가지가 나오게끔 해놓고, 그러니까 가지의 이제 줄기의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이제 땅에 묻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상처가 조금 있으면 그쪽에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럴 경우에 이제 식물이 죽지 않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이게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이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은 초보자들도 많은 번식, 그러니까 일종의 포기 나누기죠. 포기 나누기. 그러니까 나무도 포기 나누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무를 이제 포기 나누기, 나무 포기 나누기라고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그냥 한국말로. 그렇게 한다면은 지금 이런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상당히 재미있게 식물들을 이제 죽이지 않고 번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좋은 도구가 없더라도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는 페트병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1.5리터나 1리터 페트병을 이용을 해가지고 반대쪽에 이제 구멍을 뚫고, 그리고 이제 그냥 가지에 잎이 이제 많이 이제 없을 때 이것을 이제 끼워 줘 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충진을 하고 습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충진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를 잘 쌓아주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해에 이제 거기에 이제 잎도 나고 뭐 이러면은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는 그 시기가 이제 낙엽 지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작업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정도에 이제 그 다음에 여름 정도면은 이것을 충분히 떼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자, 한국형 뭐 그래, 나무 포기 나누기라고 이야기를 갖다 해볼게요. 자, 취목이고 에어 레이어링 뭐 이렇게 좀 복잡하니까는 나무 포기 나누기 이러한 방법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